안녕하세요. 수선화 티타임입니다. 물 끓는 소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이 아니라 지금 마실 차는 육계입니다. 그리고 티 푸드는 마라탕인데 이게 좀 맞나 싶네요. 그게 뭐냐, 그 시기 뭐냐. 마라탕에다가 청경채를 좀 많이 추가하긴 했어요. 밀키트로 파는 거에다가. 그래서 그런가 이것은 마라탕이지만 그냥 청경채 묻은 마라 어쩌고가 아닌가 싶은 약간 그 정도의, 네, 그렇습니다. 육계를 마셔보겠습니다. 지금 밖에 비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와. 얘는 보자 몇 그램이냐? 8g이네요. 8냥. 아, 배고프다. 원래 거품 걷어내야 되는데 사실 살짝 귀찮지만, 네, 이렇게 해서 걷어냈습니다. 제가 걷어냈는데 닦을 만한 게 지금, 아이고, 여기 있다. 에어컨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. 지금 시원하지도 않고. 육계를 마셔볼까요? 오랜만인데, 응? 확실히 감기가 걸린 상태인 것 같네요. 이렇게 좀 밍밍한 맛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라는 지금 생각이 들고 있어요. 카메라 조금만 옮길게요.
이거 보세요. 청경채가 지금 청경채 한 600g이었나? 그걸 갖다 통으로 넣었더니 네. 아, 뜨거. 아, 옥수수면 안 들었어도 되는데 옥수수면 들어서 지금 다 퍼져가지고 옥수수가. 저 마라탕에 면 넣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뭐 마라는 마라입니다. 집에 마라 그것도 있는데 사서 해먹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몰랐는데 그냥 밀키트가 팔길래 사 먹어봤더니 이건 안 사 먹을 것 같네요. 너무 마라가 묽어요. 보통 맛이라서 그런가? 비 엄청나게 오지 않아요? 제가 항상 보통 말하는 게 수요일은 수요일이니까 비가 왔으면 좋겠어. 그거랑 지금 남부지방이 너무 물난리가 많이 나니까 남부지방뿐만 아니고 그냥 아랫지방, 그냥 아랫지방이라고 해야 되나? 아래쪽이 이제 물난리가 너무 나니까 그 비 좀 조금 나눠가지고 서울이나 이제 좀 가뭄 있는 위쪽에 골고루 좀 비가 내렸으면 좋겠다라고 말은 한 적은 많거든요. 근데 이런 걸 바란 건 아니라고요. 지금 뭐 보니까 인천 쪽은 난리 났고 은평구 쪽도 난리 났던데요. 보니까. 은평구가 어딨지? 예, 지금 서울 오래 살면서도 지금 어디가 어딘지 잘 모릅니다. 지도 봐야 돼요. 관심이 없는 게 맞죠? 그냥 지하철 타면 다 가니까. 시간 오래 걸리더라도. 아, 이게 마라에 절여져 있는 배추는 맛있네요. 역시 오래 절여져야 되나 보다. 그래서 너무 온다고 지금 친구들끼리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. SNS에 봐도 지금 막 물 넘치고 난리 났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 너무 심한가 봐요. 저번에도 비 많이 온다고 했을 때는 좀 이렇게 난리 나고는 하진 않았는데 막 역류하고 막 그러는 거 보니까 그때보다 더 많이 와서 이러는 것 같긴 해요.
어제 저녁부터 경보 알람이 울리긴 했었거든요. 저녁부터 많은 비가 예상되니까 조심하시라고. 근데 저는 조금 침수 위험이 좀 덜한 그곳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구나 했죠. 그리고 오늘 잠깐 병원을 갔다 오느라 또 아휴, 많이 아픈 사람이지 않습니까 제가. 여기저기 병원 갔다 오느라 분명 병원 갈 때는 한두 마을 떨어졌는데 병원 진료받고 나오니까 어이구야, 장마라고 할 때는 비가 안 오더니 장마 끝나고 나니까 비가 엄청 와요. 그냥 비 좀 제발 좀 골고루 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근데 이상기후겠죠 뭐. 밥 먹고 싶은데 지금 햇반을 샀거든요. 지금 사실 쌀도 사고 햇반도 샀어요. 둘 다 샀어요. 왜냐면 햇반은 정말 귀찮을 때 먹으면 편하니까. 햇반을 뜯어다가 데워가지고 지금 얘랑 같이 밥을 먹을까 하자니 배가 너무 부를 것 같아요. 햇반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큰 사이즈는 또 아니고 그냥 일반 사이즈긴 한데 청경채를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길들여져서 청경채를 많이 먹는 건지 선호 관계를 잘 모르겠어요. 청경채 넣어서 먹고 싶다고 지금 청경채를 추가해서 먹고 있는 사람이 할 말은 아닌데 청경채보단 배추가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. 다음엔 배추를 넣어 먹어야겠습니다. 추가할 때. 왜 벌써 배가 부르지? 뭘 먹었다고? 이상하네. 근데 여기 청경채만으로도 다 건져 먹을 겁니다. 면은 안 먹을 거예요. 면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다 퍼졌어. 저 면 퍼진 거 안 좋아해요. 꼬들파라서. 밥도 꼬들꼬들한 꼬들밥 좋아해요. 그래서 꼭꼭 씹어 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꼭꼭 씹어 먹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. 어제 스케일링 받았다는 얘기를 했나요? 그래서 지금 매우 개운합니다. 그리고 제 이빨은 건강하다.
<coughs> 충치 같은 거 없다고 관리 잘하고 있다고 나름의 칭찬받았습니다. <coughs> 하고 사례 걸렸네. 하지만 당연한 게 아닐까요? 정말 치아가 약한 타입이 아니고서 치실을 하고 가글을 하고 양치를 하는데 깨끗해야죠. 그리고 저는 1년에 2번 검진 플러스 스케일링 하는 약간 그냥 열시 치과 치료를 갖다 무서워하지 않는 타입이라서, 네. 나중에 돈 더 깨질 게 더 무서워요. 안 그래도 예전에 <clears throat> 어금니 쪽에 옛날에 땜질했던 레진? 그런 게 했던 게 깨져가지고 인레이인가 뭔가 해가지고 30 정도 깨졌을 때, 와우, 아마 30 정도 깨졌던 것 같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일찍 일찍 가는 게 좋죠. 30 넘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갔더니 다른 부위도 깨져 있는데 이거 지금 올해 저희가 100주년 기념으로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얼마 할인해드리고 있어요. 네. <laughs> But 할인할 때 하면 좋으나 but 돈이 없다. 하면 좋겠죠. <clears throat> 거기서 하시는 말은 이제 깨진 틈으로 이제 충치가 균이 들어가면 이제 안까지 썩어 들어간, 안에서부터 썩어 들어가는데 확인이 안 된다고 뭐 교체해주면 좋겠다고 하는데 다른 부위에 충치가 그렇게 생기지 않았으니까 그냥 버텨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 모르겠다. 청경채 잘 모르겠다. 이제 다음부터 그냥 배추할래요. 청경채 여기 부위가 이게 얘도 오래 삶아지면 괜찮겠지만 여기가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청경채 특유의 맛이 쫙 올라오는 게 마라를 먹는 기분이 아니게 돼서 그런가? 그렇네요. 근데 사실 뭐든 제가 친구들이랑 하이디라오를 한 달에 한 번씩 간단 말이에요. 뭐든 오랫동안 거기다 끓고 있으면은 다 맛있다. 인 건데 얘는 좀 덜 그거 됐으니까 그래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.
근데 하이디라오에서 먹을 때도 모듬 시키면은 청경채가 나오죠? 기억이 안 나네. 항상 가면서도. 근데 배추를 더 잘 먹었던 거 기억에, 배추를 먹었던 그 기억은 있는데 청경채를 먹은 기억이 영 없네. 그런 거로 저는 배추파인 걸로 하겠습니다. 다음부터는 뭐 친구 초대하거나 손님 초대할 때 아니면은 이제 청경채는 마라에 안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. 솔직히 마라에 넣으면 이제 초록 색깔 들어가니까 이쁘긴 해요. 근데 제 입맛에는 그냥 푹 익어버린 배추가 훨씬 더 맛있는 것 같다 입니다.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배가 부르죠? <coughs> 아이고야. 정말 심하게 사레가 걸려가지고. 아우, 매운 거 잘못 먹으면 진짜. <coughs> 휴, 아유, 힘들었다. <clears throat> 잠깐 아까 기침하고 나서 바로 일시정지 해가지고 기침을 진짜 오래 했거든요. <coughs> 지금도 나오는데 했더니 지금 기력이 쫙 빠지네요. 와, 힘들었다. 그리고 이거 마라는 아직 더 남은 거 있으니까 저녁에 이제 건져 먹던가 해야죠. 이제 쿡쿡쿡쿡쿡쿡 얘까지 먹으면 그만 먹을립니다. 당면도 들어있긴 했었네. 이제 들어도 안 뜨겁겠어요. 예전에 마라탕 초창기 때였나? 중국 당면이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 저도 그래서 그때 당면을 많이 사서 먹었었는데 지금도 집에 아마 당면이 있을걸요? 근데 저는 당면을 사가지고 이제 비빔면 먹을 때 이제 더 쫄깃쫄깃하라고 중국 당면 말고 그냥 우리 잡채에 쓰는 일반 당면 있잖아요. 그거 많이 썼던 것 같아요.
중국 당면을 쓸 때도 있었는데 그때는 역시 마라탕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마라탕 유행 초창기 때 그래가지고 마라탕 직접 해서 집에서 직접 만들 때 이제 넣어가지고 먹고 하긴 했죠. 아휴, 더워라. 이거 지금 너무 우르졌네. 세상에. <clears throat> 아우, 기침 너무 심하게 했더니 지금 기력이 쫙 빠지고 덥고, 아휴, 그렇습니다. 진짜 기침은 힘들어요. 이 작가님 거 아무리 다시 생각해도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받침도 산 거 따로, 세트가 아니고 따로 있던 거였거든요. 산 것도 잘한 것 같아요. 잘했다 나. 셀프 칭찬. 오늘 아침에는 진짜 책 이야기로 너무 흥분했던 것 같아요. 네. 텐션이 지금 완전 다르죠? 지금 약간 지쳐있고. 네. 아침에는 너무 흥분해 있었어요. 사람이 좋아하는 거 이야기하면은 목소리가 커지냐, 딱 그거였습니다. 싫어서 목소리가 올라간 게 아니고 좋아서 약간 목소리가 올라간 거니까, 거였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 듣다가 시끄러웠으면 끄신 분도 계셨겠죠. 아, 근데 너무 배가 부르다. 그래도 이것만 먹자. 사람이 적당히 먹어줘야 살이 안 쪄요. 너무 안 먹으면 사람이 오히려 살찌는 거 아세요? 뭐 저는 그거 신경 안 쓰고 운동하는 편이니까 오히려 운동해서 근육량 늘리려고 먹는 건데 제가 먹는 걸 싫어해요. 항상 보시면 티푸드가 있긴 하지만 맨날 배부르다고 도망가잖아요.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맛있는 걸 거절하지도 않아요. 맛있는 건 맛있는 거니까. 근데 굳이? 뭐라고 해야 되나? 엄청나게 맛집 찾아다니고 그런 타입은 아니에요.
그냥 까탈스러워갖고 까탈스러운 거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밖에서 먹는 음식들이 대부분 짜기도 하고, 그래서 제가 저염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 음식들이 짜가지고 잘 안 먹게 되는데, 그나마 좀 작년부터 해갖고 어떨결에 작년부터인가 배달 음식을 좀 많이 시켜 먹었더니 걔네들이 짜잖아요. 결국은 좀 익숙해져가지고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그래도 <clears throat> 집에서 제 거 요리할 때는 소금은 별로 안 넣는 편이에요. 네, 소금 대신 이제 액젓이라고 하죠. 액젓으로 이제 보통 이제 간을 내는 편? 아니면 연두나 그런 소금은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<clears throat> 드물어요. 그래도 가끔 짠 거 싫어하긴 해도 짜게 먹어야 맛있는 건 있긴 해서 그런 건 짜게 먹긴 하고 한데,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은 것보다 올해 라면을 너무 많이 먹은 탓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. 올해 그냥 라면이 많이 끌렸습니다. 땡겼습니다. 그것도 뭐 라면 이런 거 짠 거 부족한 것도 뭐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던데 여튼 그렇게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까 운동을 해야 돼서 먹어야 된다 했잖아요. 그래서 저번 달에 인바디를 쟀는데 수치가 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버렸더라고요. 근데 이번 달에 좀 열심히 먹었어요. 그러니까 열심히 먹었다는 게 이제 배달 음식 같은 거 잘 안 먹고 직접 만드는 음식 그런 걸로 좀 열심히 먹었더니 살이 오히려 빠졌다. 네, 그런 겁니다. 역시 배달 음식을 사람을 살찌게 합니다. 뭔 말 해야 되죠? 딱히 이제 할 말이 없네요. 사람은 약간 건강한 음식을 먹어줘야 된다. 이게 또 근데 이것도 부익부 빈익빈 같은 느낌이긴 한데, 에휴, 먹고 사는 거 쉽지 않아요 진짜. <clears throat> 운동도 쉽지 않아요. 살 빼려면 오히려 먹어야 한다는 것도 참 웃긴 것 같기도 한데, 원래 영양소, 그게 그거잖아요. 영양소가 없으면은 몸에서 지금이다 저장을 해야 된다 이러면서 지방으로 전환된다고 저는 어렸을 때 배웠었거든요. 아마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. 네, 그냥 자세한 얘기는 모르지만 네, 얼렁뚱땅 넘어가고요. 네, 요즘도 그게 맞는 건지 모르겠고 그 설이 검색을 안 해봤으니까. 네, 일단 저는 마라탕이라고 해야 되나, 청경채 마라라고 해야 되나, 마라 청경채라고 해야 되나, 여튼 청경채를 다 건져 먹고요. 배가 부르고 해서 여기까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, 아이고, 혀가 꼬였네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